안녕하세요. 자소서 영상으로 돌아온 미용 N수생입니다. 옛날에 이런 게임이 있었어요. 아이 엠 그라운드 자기소개하기. 나는 N수생. 비슷한 의미에서 자기소개서는 이렇게 나를 소개하는 글입니다. 그런데 누구한테요? 취업 혹은 입학을 원하는 곳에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, 어떤 태도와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전달해서 너가 찾는 사람, 나 맞아 라고 구체적으로 나를 보여주는 역할을 하고 자소서를 통해 면접의 질문과 답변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. 빈칸을 드리고 성장과정 쓰세요. 여러분의 장단점은 무엇인가요? 이렇게 물어본다면 당장 어디서부터 어떻게 정리해야 할지 막막하잖아요. 그래서 마인드맵을 통해 질문별로 구성할 4가지 답변들을 생각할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. 성장과정, 장단점, 동기와 포부 이 세 가지는 필수 질문이고 하나라도 빠지면 응? 이거 자소서 아님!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마인드맵에 내 생각을 적어도 문장으로 정리하는 것은 쉽지 않아요. 그래서 마인드맵 예시를 바탕으로 예시 답변을 만들었습니다. 사각 괄호 안의 글씨로 어떤 질문의 답변인지 쉽게 알 수 있고 문장에서 굵은 글씨는 핵심 키워드입니다. 이것을 여러분이 마인드맵에 적었던 내 이야기로 바꾸면 자소서는 끝! 첫 번째로 성장 과정은 시작과 과정, 앞으로의 가능성을 담는데 포트폴리오를 글로 요약했다 생각하시면 돼요. 답변을 구성하는 첫 질문으로 미용에 어떻게 관심을 갖게 되었는지 적습니다. 예시에는 외모 고민을 키워드로 넣어 이렇게 답변을 구성했는데요. 마인드맵을 100% 활용하기 위해서는 자세하게 적는 게 나중에 글쓰기에 훨씬 편합니다. 부모님께서 미용을 하셔서 미용에 관심이 생겼다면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? 굵은 키워드를 지우고 미용사라는 부모님의 직업은 블라 블라, 그리고 헤어에 지원한다면 맞게 바꿔주세요. 다음으로 미용 공부를 학원, 학교, 자격증 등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는지 정리합니다. 자격증을 예시로 들었지만 미용고 입학을 통해 시작했다면 이렇게 쓰면 되겠죠? 키워드를 내 이야기에 맞게 넣고 중복되는 내용이 있다면 과감히 삭제해주세요. 미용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공부도 시작했어요. 지원하기 전까지 어떤 미용 경험들을 했고 무엇을 느꼈는지 적습니다. 다양하게 하지 않았어도 꾸준히 한 것을 적어도 좋아요. 꾸준히 하며 느낀 점을 내 이야기에 맞추어 정리합니다. 바로 앞에서 정리한 경험들로 어떤 미용인으로 성장할 수 있는지 가능성을 얘기합니다. 꾸준히 한 경험을 바탕으로 계속해서 실력을 쌓아가는 미용인이 될 것이라 자연스레 수정을 해볼게요. 1차적으로 이렇게 내 키워드를 넣어 자소서를 썼다면 계속해서 자소서를 읽어보며 내 경험을 덧붙이거나 불필요한 표현들을 정리해 나만의 자소서를 완성해보세요. 그럼 나머지 두 가지 질문이 담긴 자소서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!